여러분, 혹시 자신의 진짜 모습을 숨기고 살아본 적 있으신가요? 청해 작가의 소설 오렌지와 빵칼은 바로 그런 우리의 모습을 날카롭게 파고듭니다. 한국과학문학상 장편대상을 수상한 이 작품은 에스에프와 미스터리, 리얼리즘을 절묘하게 버무려 독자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. 이 소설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. 첫째, 주인공 오영아의 일상을 그린 부분. 둘째, 정서 조절 시술 후 변화된 오영아의 모습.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술 효과가 사라진 후의 상황입니다. 특히 인상적인 구절을 하나 소개하겠습니다. 웃음을 상실한 지가 너무 오래됐다. 이 한 문장으로 작가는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예리하게 포착합니다. 이 소설의 핵심 주제는 자기 검열과 사회적 압박입니다. 주인공 오영아는 유치원 교사로 주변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끊임없이 자신을 억압합니다. 하지만 정서 조절 시술 후 그녀는 억눌렸던 감정들을 분출하기 시작합니다. 작가는 이를 통해 우리 사회의 모순을 지적합니다. 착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압박이 오히려 개인의 정신 건강을 해치고 진정한 소통을 방해한다는 것입니다. 또한 이 소설은 정의와 선에 대한 재고를 요구합니다. 오영아의 변화된 행동이 과연 나쁜 것인지 아니면 오히려 더 솔직하고 건강한 것인지 독자들에게 질문을 던집니다. 청해 작가는 다양한 문학상을 수상한 신예 작가로 폭넓은 스펙트럼의 작품을 선보이고 있습니다. 특히 이 작품에서는 자신의 내면에 있는 질척하고 순수한 검은 감정을 드러내며 독자들에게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킵니다. 이 소설의 가장 큰 강점은 현실감 있는 캐릭터와 상황 설정입니다. 오영아의 고민과 갈등은 많은 현대인들이 공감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. 또한 에스에프적 요소인 정서 조절 시술을 통해 우리 사회의 문제를 새로운 각도에서 조명한 점도 높이 평가할 만합니다. 다만 시술 후 오영아의 극단적인 행동 변화가 다소 과장되어 보일 수 있다는 점은 아쉬움으로 남습니다. 하지만 이는 작가의 의도적인 선택으로 우리 사회의 모순을 더욱 선명하게 드러내기 위한 장치로 볼 수 있습니다. 이 작품은 한국 현대 문학의 새로운 흐름을 보여줍니다. 에스에프와 현실 비판을 결합한 이 작품은 카프카의 변신이나 조지 오웰의 천구백팔십사와 같은 고전들과도 비교될 만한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. 오렌지와 빵칼은 우리 사회의 모순과 개인의 내면을 날카롭게 파고드는 작품입니다. 이 책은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모든 이들, 특히 자신의 진정한 모습을 찾고자 하는 이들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. 이 소설을 통해 우리는 자신을 돌아보고 더 나아가 우리 사회의 모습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.